안녕 안녕. 15일차 우리 몸부림들 안녕 안녕 안녕. 아이고, 오늘 잘 놀았어? 아이고, 눈도 뜨고, 아이고 아이고, 동그랗게 눈도 뜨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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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눈곱도 끼고. 아이고, 엄마 왔다. 아이고, 엄마 왔다. 엄마가 목욕시켜주네. 끙끙 끙끙거려. <laughs> 아, 이제 몸부림에서 뭐라고 해야 되나. <laughs> 엄마 왔으니까 또 젖 물어야지. 엄마 자세 잡아라. 애기들 젖 좀 먹게. 응? 아이고, 저 녀석은 또 왜 저리로 가. 바둥바둥. <laughs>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아직은 바둥바둥. 응? 넌 자꾸 어디로 가? 글로 가면 아무것도 없는데. 일로 와. 이쪽이야, 이쪽. 엄마 이쪽에 있어. 엄마 이쪽에 있다니까. 흐흐. 엄마가 싹 핥아주네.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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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야, 걔 꼬였어. 빨리 빠져나와. 어디로 가려고, 어디로. 그쪽에 뭐가 있어서. 응? <clears throat> 야, 좀 있으면 이 녀석들이 천방지축일 텐데. <laughs> 빠져나왔냐? 아직 못 나왔네. 응, 몸부림쳐서 빨리 나와봐. <laughs> 엄마한테 눌렸어? 응. 빨리 삐져나와. 몸부림쳐서. 그래야 힘이 자라지. 그렇지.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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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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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이제 이쪽으로 와. 엄마한테 와야지. 파고들어. 자, 젖꼭지 찾아 산만리. 으이짜, 공격, 공격. 야, 눈 크게 뜨고 찾아. 더듬거리지 말고. 아직도 더듬냐? 엄마 산을 넘었어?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바둥바둥 바둥바둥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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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둥바둥 바둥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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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스스로 찾아라. 응. <laughs> 저 꼭지 찾아서 말이야? 저 꼭지 생찰더냐? 이거 <laughs> 저쪽에 많은데 왜 그래? 응? 그래 거기 안네. 거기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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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사방으로 다 있구만. 드디어 찾았군. 너는 언제 <laughs> 너는 언제 <laughs> 응? 영상 너무 길어지는데. 음. 네가 서야 해. 그렇지. 이거 쓰고 자, 젖꼭지는 저쪽에 있다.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<laughs> 나한테 와야 소용없고 젖꼭지는 뒤에 있어. 뒤에. 젖꼭지 뒤에 있다니까. 이 녀석들. 신기해. 뭐가 그렇게 신기해? 너무 길다. 오늘 여기까지 하자. 15일차 로그 끝.